우리 여호수아 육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백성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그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 안에서 형통하시고 은혜로 가득한 하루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새벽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우리 나팔 들릴 때 올라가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을 점령하는 과정에서 처음 맞닥뜨린 곳이 바로 여리고입니다. 여리고. 그 여리고 성을 점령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가나안 땅의 이 서쪽 편을 점령하는 데 있어서의 첫 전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리고 성 사람들은 성 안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 이스라엘 백성들이 쳐들어오는 것을 굳게 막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서 육 장 일 절, 육 장 일 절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자, 여기서 여리고 성 문이 굳게 닫혔다, 그리고 출입하는 자가 없다라는 것은 지금 여리고 성읍이 전면적으로 수비 상태에 들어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직 이들은 성벽에 의지하여서 끝까지 대항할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군대가 자신들을 향하여서 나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는 결코 길을 내줄 수 없다라는 생각으로 우리의 성벽을 의지하여서 우리는 끝까지 대항할 것이다, 우리는 끝까지 버틸 것이다 라고 하면서 성문을 굳게 닫고 한 사람도 출입하는 자가 없이 성벽 안에 꽁꽁 숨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실상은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이전에 여리고성을 점령하기에 앞서서 여호수아가 여리고성 안에 정탐꾼을 보내게 됩니다. 그 정탐꾼이 기생 라합의 집에 머물게 되었을 때 기생 라합으로부터 이런 말을 듣게 됩니다. 여호수아서 이 장 구 절과 십 절을 보면은 이 기생 라합이 정탐꾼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십 절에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지금 기생 라합이 정탐꾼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출애굽하면서 그리고 가나안 동쪽 편을 점령해온 모든 일들의 소식을 우리가 이미 다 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아, 이제는 저 이스라엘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군대가 결국은 우리에게까지 나오겠구나라는 생각에 간담이 녹고 매우 두려워하였다라고 지금 그들의 심정을 이 기생 라합이 대신 고백해주고 있습니다. 이 여리고성 주민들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알았지만 그 심판에 대항하였고 이 기생 라합처럼 하나님의 편에 돌아서지도 않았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과 믿는 것은 이처럼 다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알아도 하나님을 끝까지 대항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굳게 우리가 믿을 때에만 라합처럼 하나님께로 돌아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여리고성의 모습을 보면은 말세를 살아가는 오늘날 끝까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의 모습과도 비슷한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의 세상도 하나님의 소식을 알고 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소식도 듣고는 있지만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냐면 나는 내 삶을 철저히 지키겠다고 그 성 안에 하나님을 대적하며 꽁꽁 숨어 있는 우리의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리고, 여, 여호수아서 육 장 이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여호수아, 어, 여리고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절대자이신 하나님 앞에 항복하지 않고 또 않고 있는 이 여리고 주민들의 완악함에 대해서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군대가 나옴을 알고 앎에도 결코 하나님 앞에 항복하지 않고 그 성벽을 의지하여 끝까지 대항하고 있죠. 마치 이 모습은 우리가 출애굽기에서 살펴본 바, 바로왕의 모습과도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왕도 하나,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결코 하나님의 백성들을 풀어주지를 않았습니다. 계속되는 열 번의 심판에도 불구하고 계속 말을 바꾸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기를 거부하였던 것이죠. 그 완악함 때문에 바로 왕은 결국 하나님의 그 심판 가운데 잠기게 됩니다. 그러하였던 것처럼 지금 여리고성 주민들도 이 바로 왕의 완악함 같이 하나님의 군대가 코앞에 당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항복하거나 하나님의 편에 돌아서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들을 이제는 바로 너의 손에 다 넘겼다라면서 그 여리고의 왕과 용사들을 그 여호수아의 편에 다 넘겨주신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들은 이미 나에게 심판을 받은 것과 같으니 너희들은 그들을 이제는 진멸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이죠. 지금 아직은 싸움이 시작하기 전입니다. 여리고 왕과 그 용사들의 최후를 여호수아에게 넘겨주셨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아직은 싸움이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시각으로 보면은 미래의 일이죠. 미래의 일이라는 것은 닥쳐봐야 알지만 하나님 편에서 과거, 현재, 미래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은 사실 여리고성은 이미 무너져 있는 것과 그리고 망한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여호와의 거룩한 전쟁을 우리의 시각이 아니라 전능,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시점이 열립니다. 하나님의 시점에서 보면은 우리는 이미 승리한 것이죠. 아직 싸움은 시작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그 이미 여리고성은 무너져 내린 것과 같고 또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세상은 이미 무너져 내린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거룩한 전쟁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우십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전쟁의 공성전, 공성전을 보면은 이 공성전에 앞서서는 많은 군사를 대동하게 됩니다. 워낙에 수비 측면이 유리하다 보니까 그 성을 함락시키기 위하여서는 뭐 다섯 배, 열 배 되는 병력을 준비하는 것이 먼저 공성전의 시작입니다. 그러고서 그 성을 어떻게 점령할지 전략과 전술을 짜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여리고성 전투를 보면은요, 이런 것들이 전혀 펼쳐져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전쟁은 곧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뜻대로 진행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성을 어떻게 싸우시는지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또 사 절에 제사장 일곱은 일곱 약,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절, 오 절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사장들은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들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라고 합니다. 자, 여리고성을 점령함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너희들 그 성을 한번 하루에 한 번씩 돌고 오라라는 것입니다. 그 성을 위하여서 어떤 무기를 들고 가라고 하는, 말씀하신 것도 아니고 그 성벽을 기어 오르라 하신 것도 아니고 돌을 던지라고 하신 것도 아닙니다. 아닙니다. 단지 그 여리고성과 싸움에 있어서 너희들은 딱 하루에 한 번씩 그 성 주위를 한 번씩 돌고 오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이것을 엿새 동안 그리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일곱째 날이 되었을 때, 일곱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제사장들과 함께 나아가서 나팔을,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 나아갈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읍을 한 번이 아니라 일곱 번을 돌며 돌고 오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것이며 나팔을 길게 불, 불 때 백성들 너희는 큰 소리를 외쳐 부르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런 방식으로 여리고성에 접근하게 하신 걸까요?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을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번씩 돌고 오라 라고 말씀을 하신 것은 엿새의 삶을 너희들은 오직 믿음으로 내가 행한 말대로 하루를 하루하루를 보내고 오라 라는 말씀이십니다. 우리의 이 엿새 동안은 어찌 보면은 이 세상을 살아, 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인생들을 살아가는 날과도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대로 묵묵히 따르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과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을 한 번씩 이렇게 침묵 가운데 돌고 오면서 도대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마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과연 우리가 이 성을 이렇게 돌고만 있는다고 무슨 일이 벌어지겠는가? 과연 우리가 이렇게 성을 돈다고 우리가 승리를 거둘 수 있는 것인가? 라는 어떤 의심이 들 수도 있고, 또 어떤 자는 이런 굳건한 믿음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성을 돌다 보면은 언젠간 무슨 일이 있을 거야. 하나님께서 분명히 계획하신 바가 있을 거야 라면서 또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성을 한 번씩 돌고 오는 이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쨌든 순종하여서 엿새 동안 그 성을 하루에 한 번씩 돌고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일곱째 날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성을 일곱 번 돌고 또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향하여서 함성을 지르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나팔이 불며 백성들이 함성을 지르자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된 것이죠. 그 이스라엘 여리고성이 무너짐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여리고성 안까지 올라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그 여리고성 주민들을 진멸할 수 있도록 길이 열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살아가게 하는 방식도 저는 이와 똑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하루를 살면서 과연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신앙생활 하면서 하루를 살아간다고 내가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승리할 그날이 올 것인가? 때로는 의문도 들고 또 때로는 그렇지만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 보면 언젠간 승리할 날이 올 거야 라는 그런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늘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이 왔을 때 그날도 하나님의 모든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날 가운데는 하나님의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다시 찾아오실 것이며 또 나팔 소리가 들릴 것이고 우리에게 하늘로 올라갈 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엿새 동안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중요한 것은 인내와 침묵으로 하루하루를 버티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을 돌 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소리를 내지 말라라고 하였습니다. 소리를 내지 말고 묵묵히 그 성을 잘 돌고 오라라고 한 것이죠. 그 의미는 우리가 하루하루를 원망과 불평, 의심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입을 다물고 오직 인내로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며 인내할 때 그 마지막 날 반드시 승리가 찾아온다라는 것이죠. 일곱째 날이 되면 온 세상을 울릴 나팔 소리가 어, 소리와 함께 믿는 자들의 승리의 함성이 외쳐질 것입니다. 그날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던 세상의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던 모든 성벽들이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그날에는 하나님의 심, 하나님 심판이 임할 것이고 이제 하나님을, 하나님의 군대가 악을 완전히 진멸시킬 것입니다. 이전에 믿던 자들은 조롱하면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또 영과 육이 타락하여서 이제는 지옥에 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편에서 싸운 이들, 묵묵히 엿새 동안을 돈 백성들처럼, 그리고 일곱째 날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승리 함성을 불렀던 이들처럼 그들은 하나님의 승리 가운데 하나님의 군대 대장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쉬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결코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서지도 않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살든 우리는 그저 거룩하게 하루하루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것입니다. 그렇게 마지막 날 승리의 약속을 믿고 또 하나님의 영광 받으실 그 날을 소망하면서 인내하며 성실함으로 우리는 전진해 나아갈 것입니다. 그렇게 복되고 온전한 구원의 그날 우리 다 함께 승리의 개가를 부르면서 함께 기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가 하루하루를 비록 이렇게 여리고성을 그저 돌고 오는 것과 같은 하루를 보내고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리고 인내하며 하루를 하루를 묵묵히 살아갈 때 언젠가 세상의 끝날 그 일곱 번째 날이 찾아올 것이며 그날 우리가 승리의 개가를 부르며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릴 것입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될 줄 우리가 믿고 나아가오니 우리 그날까지 늘 항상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대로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묵묵히 인내 가운데 성실히 살아갈 것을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동광교회를 위하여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동광교회가 마치 하나님의 군대와 같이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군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오늘 있을 금요기도회와 또 주일 예배를 위하여서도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회 가운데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주일 예배 가운데 우리의 마음과 심령이 더욱더 거룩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도록 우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나날들이 때로는 힘들고 고단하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원망과 불평하지 아니하고 인내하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갑니다. 하루를 살고 이틀을 살고 그렇게 엿새를 살며 오직 주님만을 바라며 우리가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곱 번째 날 주의 날 올 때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의 함성이 울려 퍼질 때 하나님 우리를 기뻐 받아주시고 모든 영광 홀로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승리에 동참하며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광교회를 위하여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동광교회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옵고 동광교회 모든 예배와 행사를 주님께서 주관하시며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께서 늘 마음에 합하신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고 동광교회에 필요한 모든 것 부족함 없도록 채워주시오며 날마다 기쁨과 은혜가 넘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금요기도회와 주일 예배를 위하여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금요기도회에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믿음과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오며 기도하는 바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치유함을 받고 놀라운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금요기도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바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 하루를 거룩히 보내 그 보내는 그 가운데 우리 가운데 임할 마지막 날을 늘 소망하며 감사로 예배드리는 주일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옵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하루를 복되고 거룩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